현재 한국 트로트계에서 박지현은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이름이다. 인상적인 보이스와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매 곡마다 관객들을 사로잡은 박지현은 스마트한 비즈니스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매력을 어필하고 있다. 이 기사에서는 박지현의 음악 경력과 재정적 성공을 탐구하는 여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박지현은 특유의 트로트 음악 스타일이 돋보이며 끊임없이 이미지를 갱신하며 팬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그는 무대에 오를 때마다 뛰어난 퍼포먼스와 매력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한다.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한국 가요계에서 단숨에 탄탄한 입지를 다졌다. 하지만 박지현의 성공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또한 그는 현명한 투자로 실력 있는 사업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현재 박지현은 최대 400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재산을 보유하고 있다. 그의 부는 음악뿐만 아니라 투자 활동, 특히 부동산에서도 나온다. 박지현은 가수로서 얻은 수입을 활용해 아파트, 상가 등 고급 부동산에 투자한 현명한 처사였다. 이는 그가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고 장기적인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박지현은 음악, 투자 분야에서의 성공 외에도 활발한 사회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는 자선활동에 참여할 때, 특히 홍수가 났을 때나 지역사회를 지원할 때 동정심이 돋보였습니다. 박지현은 지난해 8월 수재민 지원 등 자선단체를 위한 기부를 주도했다. 그의 기여는 팬들의 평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커뮤니티에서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올해 9월 팬들에게 특별한 음악적 경험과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겠다는 목표로 전국 투어에 나선다. 이번 투어는 공연, 사인회, 팬미팅 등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팬들의 성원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하고 싶다. 박지현의 경력은 음악적 재능과 비즈니스 능력이 결합된 대표적인 예이다. 그는 유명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현명한 투자 판단으로 성공한 사업가이기도 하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두 분야에서 계속해서 성공을 거둘 것을 약속하며 그에게는 분명 흥미로운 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자 박지현의 팬이라면 앞으로 진행될 박지현의 활동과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그가 계속해서 새로운 높이를 정복할 수 있도록 큰 동기를 부여합니다. 박지현의 여정을 따라가며 그가 음악과 사업 모두에서 성공을 거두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